장실장 채널은 오직 공식 딜러들만 제휴되어 있습니다. 네이버, 유튜브에서 허위 광고로 포장된 일부 업체들과는 확연히 다른 공식 딜러사, 공식 딜러분들의 속임수 없는 견적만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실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E클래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벤츠 E클래스가 9월달 들어서 프로모션이 엄청 좋아졌기 때문에 문의도 많고 출고도 엄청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이제 제휴 딜러사 분들 중에서 이제 최근에 출고를 하신 벤츠 E클래스 AMG 라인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이제 화이트의 베이지 시트 모델이고요. 아시겠지만 벤츠 E클래스 중에서 E250 아방가르드 익스클루시브가 있고 AMG 라인이 있는데 AMG 라인이 지금 재고도 조금 더 여유 있는 편이고 프로모션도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로 많이들 문의들 주시고 계신데 또 시트 색깔도 또 베이지 시트입니다. 가장 많이 찾으시는 게 화이트의 브라운, 화이트의 베이지를 많이 찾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장 인기 있는 모델로 출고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제 딜러사별로 당연히 조금씩 조건도 다르고 재고도 이제 다르겠지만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딜러사별 공식 딜러분들께서 직접 이런 거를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저희 지금 벤츠 딜러사를 보시면 이렇게 한성, 효성, 교학, 모터원, KCC, 진모터스, 신성자동차까지 딜러사별로 이렇게 저희가 제휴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프리랜서 딜러분들이 아니고 공식 딜러분들이고, 이게 고객님들은 좀 차이를 모르실 것 같아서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보통 요즘 인터넷에, 그러니까 유튜브 같은 데서 보시면 거의 90% 영상이 전부 다 광고 대행업체나 이제 프리랜서 딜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돈 주고 만든 영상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그런 데 같은 경우 약간 이제 썸네일 같은 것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과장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공식 딜러분들한테는 들어볼 수 없는 할인이나 다른 데는 다 재고가 없다는데 저기는 재고도 있고 뭐 할인도 엄청 많고 막 이런데 막상 전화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막상 전화를 해보면 그 조건은 뭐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의 조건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조건이 아니고 굉장히 조금 비일반적인 조건으로 했을 때의 뭐 좀 프로모션이나 이런 재고 같은 거를 마치 이렇게 안내를 하는데, 특히나 어떤 캐피탈이죠. 뭐 그러니까 리스나 렌트 특정 캐피탈을 썼을 때 그런 이제 조건이 나온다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막상 견적을 받아보게 되면 금리도 엄청 비싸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공식 딜러분들한테 제대로 상담을 받아보시라고 이렇게 이제 채널을 만든 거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 제휴 딜러사분들이 직접 상담을 해드릴 거고, 지금 벤츠 E클래스가 프로모션이 좋은 만큼 프로모션도 중요하지만 그런 이제 즉시 출고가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즉시 출고가 아니더라도 9월 달에 프로모션이 좋으면 9월 달에 출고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9월 달에 프로모션이 좋다고 이렇게 꼬셔놓고 다음 달 10월이나 11월 달이 되면은 어차피 10월, 11월 조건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보통 이제 광고 업체에 대해서 꼬시는 것들이 그런 겁니다. 다른데 일반 공식적인 딜러보다 할인을 더 많이 얘기하고, 근데 자기네들이 공식적인 딜러보다 할인을 더 많이 받는 것은 기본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일단 꼬드기려고 어떻게든 손님을 자기네 쪽으로 계약을 해놓고 잡아두려고 그런 식으로 계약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을 조금씩 끌면서 이제 10월, 11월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할인을 줄여서 출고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조금 주의를 하셔서 웬만하면 이제 그런 데서 알아보시는 것도 좋지만 이제 반드시 공식 딜러분들과 비교를 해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벤츠 E클래스 출고 후기 보여드리면서 안내 말씀만 한번 드렸는데, 지금 아무래도 E클래스가 구매하시기에는 가장 좋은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 중요한 건 9월 달에 프로모션이 지금 최고조기 때문에 이 좋은 프로모션을 적용할 수 있는 이제 조건으로 이제 진행을 하셔야 되고, 무조건 9월 달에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저희 이제 제휴 딜러분들도 가능하고 지금 출고가 가능하고 이 조건 좋은 조건으로 이제 진행 가능한 견적을 드리겠지만, 만약에 그런 게 안 된다고 한다면 10월 달로 넘어간다고 한다면 프로모션이 이제 저희가 공식 딜러는 아니지만 프로모션이 꺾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색깔이나 뭐 시트 색깔을 조금 양보해서라도 9월 달에 출고하는 게 더 낫지 않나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 상담 폼을 상세히 남겨주시면 저희 공식 딜러분들께서 정확한 견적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